안녕하세요. 모바일 어플 개발 채널 YSKO TV 고박사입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 날씨가 상당히 여름 날씨이고 덥죠. 이 더운 날씨에 코로나19 때문에 방진복을 입고 고생하시는 의료진들에 대해서 감사의 경의를 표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때문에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그래도 안전하게 편하게 지내고 있다고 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초보 유튜버 시리즈 제33강 만화 어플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진 촬영한 걸 가지고 쉽게 만화 이미지나 그리고 그림을 직접 스케치하는 것처럼 스케치 이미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쉽게 변환할 수 있는 어플이 있습니다. Comica하고요, Art Filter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Comica와 Art Filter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툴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제작하시는 유튜브 채널이나 여러가지 동영상물을 이쁘게 알차게 더 품위 있게 만들 수 있는 기능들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제작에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omica하고 Art Filter 관련된 만화아트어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ica는 제작연도가 2018년 3월 28일이고요. 개발은 그리스의 Game Brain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Art Filter 같은 경우는 제작연도가 2016년 10월 7일. Art Filter도 제작이 오래됐죠. 미국의 그 Lyrebird Studio에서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Comica는 현재 20년 5월 7일로 해서 1.37이 그 최신 버전이고요. Art Filter는 20년 5월 2일에서 2.2.4가 최신 버전입니다. 워터마크 관련된 거는 Comica는 워터마크가 없고요. 그다음 Art Filter는 워터마크가 있는데 삭제 가능한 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단점은 좀 이따가 시연할 때 말씀드리겠지만은 광고가 좀 나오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클릭해서 지워야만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시다 보면은 한 번에는 삭제가 안 되고요. 여러 번 할 때 클릭할 때마다 광고가 나오기 때문에 좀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comica 기능은 일단은 영상 그 사진을 갖다가 우리가 찍은 사진을 갖다가 만화로 전환할 때 9가지의 다양한 만화 그래픽을 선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그 9개 정도면 뭐 적은 수량이지만 상당히 Art Filter 같은 경우는 103가지나 정도 됩니다. 상당히 많지만은 만족도는 제가 봤을 때는 comica 쪽에 더 만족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필요한 그 사진 이미지 영상은. 그리고 이제 좀 Art Filter와 다른 점은 comica 같은 경우는 사진만 변환되는 게 아니고 글자를 삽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말풍선이랄지 이런 것들을 다 삽입할 수 있는 기능이 좀 되어 있고요. 그 대신에 Art Filter 같은 경우는 다양한 만화나 아트에 대한 그 도시별로 해가지고 103가지의 다양한 아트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미지가 있다는 게 좀 장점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특징으로 보면 일단 comica 같은 경우는 무료이긴 하지만 in-app 구조가 구매가 있습니다. 항목당 뭐 1,700원에서 2,400원 되어 있는데요. 일단 그거는 좀 이따 시연할 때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Art Filter는 또 뭐 특징은 무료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료 버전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시겠지만 광고가 많이 나오죠. 코미카도 많은 편인데요. 좀 장점이라면 Art Filter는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심각할 정도로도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일단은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얻으려고 하는 고 다양한 103가지의 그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무료로 받는다는 걸 만족한다면 뭐 광고쯤이야 제거하는 건 뭐 조금은 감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코미카하고 Art Filter 관련된 우리가 이 사진 찍은 영상 갖다가 만화나 그 그래픽 아트로 바꾸는 그런 다양한 기능들을 갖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 제작하시는데 그래픽이 필요하시는 경우, 뭐 만화적인 이미지가 필요한 경우에는 다양하게 사용해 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지금부터 코미카하고 Art Filter 관련해서 스마트폰에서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코미카하고 Art Filter를 갖다가 Playstore에서 한번 서치를 해 보겠습니다. Playstore에서 comica COMA
comica 치면 이렇게 첫 번째로 나옵니다. 사진을 만화로 전환할 수 있는 게임 브레인사고요. 광고 포함 in-app 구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열기 하셔가지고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제 스마트폰에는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다시 지금 Art Filter, 아트 FILTER, Art Filter 하면 여기서 첫 번째로 나옵니다. Art Filter 해가지고 셀카 카메라, 사진 편집기 셀카 카메라에서 이렇게 되고요. 광고 포함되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기 하셔가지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지금 바탕화면에 지금 제 오른쪽 제 하단에 보시면 Art Filter와 Comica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comica 먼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초기 화면이고요. 왼쪽 하단에 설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일단 일반적인 내용이 있고 쭉 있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요. 일단 크게 이제 갤러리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 멀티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오른쪽 하단에 빅 세일이라고 있습니다. 일단 더 추가되는 필터, 많은 추가적인 필터나 효과를 갖다가 사진을 원하는 경우는 별도의 2,400원 정도가 들어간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광고를 갖다가 제거하는 거는 1,700원 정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갤러리 들어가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갖다가 한번 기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갤러리 가시면 일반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사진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썸네일 갖다가 지금 모아놓은 건데요. 일단 대표적으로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요. 지금 이제 밑에 하단에 보시면 카툰, 코믹, 플로우, 스탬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코믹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 정도가 변환이 되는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거네요. 카툰 한번 클릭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이미지가 누를 때마다 만화처럼 변화가 있습니다. 코믹, 완전 흑백으로 되어 있는 거죠. 플로우, 실제 이제 그림 그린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스탬프, 도장 찍는 것처럼, 루시드, 네, 마커, 팝아트 2, 그다음에 glam, C마크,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원하는 그냥 괜찮은 그런 걸로 해서 선택을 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 설정 여기에 클릭하시면 이제 그 comica 같은 경우는 영상만 이렇게 만화나 아트로 바뀌는 게 아니라 텍스트를 갖다가 쓸 수가 있고 스티커나 자르기 기능도 됩니다. 연필도 있고요. 이렇게 연필로 해서 apply 해도 되고요. 칼라에서 자연스럽게 흑백이니까 좀 튀는 걸로 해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서 이렇게 제가 지금 사인한 거거든요. 제 사인한 겁니다. 그래서 apply 해도 되고요. Apply 해도 되고, 그 다음에 텍스트는 이제 말풍선 코멘트를 다는 건데 한번 이렇게 선택을 해서 밑에 이제 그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YSKO TV 고박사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손으로 해서 제가 이동을 해서 이미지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해서 오른쪽 상단에 apply 하면 되고요. 그럼 저장이 됐고, 스티커 같은 경우도 있는데 스티커 여러 가지 컬러로 되어 있네요. I love you 이렇게 하트로 한번 선택을 해서 원하는 쪽에 그냥 이렇게 apply. 지금 이렇게 이미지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오른쪽 상단에 세이브로 하시면 되고요. 또 가운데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 다른 SNS에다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됩니다. 일단 세이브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이브가 되고요. 일단 여러 가지 자기 이미지를 갖다가 세이브할 수 있고, 일단은 이제 참고로 무료 버전이다 보니까 광고 부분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카메라는 이제 실제 이 스마트폰에서 카메라를 직접 자기가 찍어 가지고 똑같이 만들 수 있다는 거고요. 이 세 번째 멀티가 있는데, 지금 이제 사진을 갖다가 지금 이렇게 포맷이 지금 보면은 가로 4개, 세로 4개, 4, 4, 16, 16가지의 다양하게 이미지를 갖다가 여기다가 배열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이미지 파일도 되고 PDF 파일로도 변환이 되고요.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comica 같은 경우는 핵심은 이제 갤러리에서 이미지를 받아와서
받아가지고 밑에 여러가지 9가지의 다양한 걸 갖다가 이렇게 만화로 쉽게 영상물 갖다가 만들 수가 있다. 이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comica는 이 정도로 하고요. 나가세요. Art Filter 관련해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Art Filter를 클릭을 하면, Art Filter는 이제 바로 이렇게 제 화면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요. 이제 카메라로 전환되는데 제 상단에 가운데 보시면 갤러리라고 있습니다. 갤러리 클릭하시면 이제 스마트폰에 해당되는 이미지 쭉 나오고요. 일단 갤러리에서 아무거나 한번 제가 또 이미지를 찾아서 해보겠습니다. 특별한 거 일단은 좀 그림을 한번 이걸로 할게요. 제가 이제 그 Art Filter의 단점은 좀 광고가 좀 많이 나옵니다. Comica보다. 이렇게 이제 사진이 나오면 1대1 할 거냐, 3대4 할 거냐, 원본이냐, 3대2, 16대9 이렇게 돼 있는데, 유튜브니까 16대9로 설정을 해 놓고요. 오른쪽 상단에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광고가 계속 나옵니다. 일단은 X를 표시하시고, 일단 그 왼쪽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두 가지가 되는데요. 아트 스토어 해가지고 전 세계의 도시의 이름을 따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이미지가 있습니다. 총 세보니까 103가지나 되더라고요. 다양하게 있고요. 이거는 이제 자기가 다 하는 건 아니고, 플러스 이 원하는 이미지를 갖다가 플러스 기능을 클릭을 하시면 내 스타일, 오른쪽에 내 스타일에서 이렇게 옮겨집니다. 그러면 아까 초기에 우리가 갤러리에서 원하는 사진을 열었을 때 제일 밑에 하단에 여기 내 스타일에 해당되는 기능만 가로바로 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여기 마이너스를 클릭하면 다시 아트 스토어로 넘어가고요. 다시 아트 스토어로 클릭을 하면 여기서 다시 필요한 것만 보고, 그래서 서울 플러스를 누르면 내 스타일에 서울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가서 또 이렇게 또 중간중간 광고가 나오니까요. 일단 클릭하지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X가 나올 때까지, 예, 왼쪽에 상단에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밑에 하단에 보면 서울 아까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일일이 좀 시간이 걸리는데요. 일단 뭐 여기는 뭐 Art Filter는 시도 때도 없이 광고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일단 자기가 원하는 아까 Comica보다는 상당히 뭐 Comica는 9가지의 기능 그 변환이 있다면 Art Filter는 광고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 103가지의 다양한 이미지를 받을 수 있으니까 좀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 대신 이제 광고가 많이 나온다는 단점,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은 이렇게 변환이 되면은 워터마크가 항상 Art Filter가 있습니다. 근데 Art Filter의 워터마크를 갖다가 X를 표시하면 제거가 되지만 또 여기 함정이 있죠. 제거하는 순간 또 광고가 한번 나옵니다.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X를. 이렇게 바로 광고가 나오면 오른쪽 상단에 또 X를 누르시면 건너뛰기, 예, 다시 한번 Art Filter를 누르면 또 나와요. 다시 건너뛰기. 일단은 계속 지워야 됩니다. 이렇게 잘 눌러야 돼요. 네, 이렇게 지워졌어요. 처음에 보면은 한 두 번, 세 번 눌러서 해야 계속 광고가 나오다 보니까 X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예, 되고요. 일단은 그 comica 같은 경우는 뭐 이미지가 바뀐 게 아니라 여기에 뭐 텍스트나 뭐 말풍선이나 그 다음에 스티커 이런 것들을 갖다가 붙일 수 있지만 Art Filter는 그냥 이미지만 만화 아트로 변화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릭한 상태에서 그 좋아요 옆에 보시면 기능을 누르시면 이렇게 자기가 색깔이나 뭐 노출이나 이렇게 대조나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밝기, 뭐 채도 바꿀 수가 있는데 뭐 일단 자동으로 설정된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이렇게 하나씩 클릭하면은 계속 광고가 나오니까 왼쪽 상단에 지금 카운트 되는데 일단 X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다시 공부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원하는 의미면 세 번째 다운을 이렇게 받으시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밑에 하단에 드래그 해가지고 다양하게 하면 한 번씩 이렇게 갈무리를 하면서 컬러로 전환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다운받고요. 똑같습니다. 한번 받을 때마다 계속 광고가 나오니까 좀 참아서 해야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쭉 칼라별에서 상당한 다양한 아트로 변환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Comica와 Art Filter를 이용해서 사진을 갖다가 만화 아트로 만들어서 제 나름대로 광고를 갖다 하나 동영상물을 comica 첫 번째, 두 번째는 Art Filter를 갖다 만들었으니까요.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초보 유튜버 시리즈 제33강 만화 어플인 comica Art Filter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채널 제작하시는데 영상물에 대해서 Comica나 Art Filter를 이용해서 다양한 여러 가지의 영상을 갖다가 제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강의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